오늘은 우리 초보분들 네비 보는 거 은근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비 보는 법, 듣는 법에 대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비 보실 때 딱 세 가지 거리감만 잡으시면 부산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 세 가지 거리감이 무엇이냐? 세 가지 거리감은 200m, 500m, 1km. 200m, 500m, 1km에 대한 거리감입니다. 우리 시내에서는 200m가 이번에 내가 보이는 교차로, 500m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번 교차로가 아니고 그 다음 교차로. 1km는요? 1km는 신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네비 보실 때 1km 이상 직진입니다 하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가운데 직진 차로를 계속 타시면 되겠죠. 그런데 500m 정도 남으면 내가 우회전을 해야 된다, 혹은 좌회전을 해야 된다, 차로를 2개 이상 변경해야 된다. 그러면 500m쯤에서부터는 차로 변경을 하나씩 시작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200m는 그 차로에 완전히 진입이 돼 있으셔야 된다는 거죠. 내비에서 150m가 남으면 잠시 후라고 표현을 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번에 하라는 거예요. 이번 코너에서. 아시겠죠? 그래서 200m, 500m, 1km. 요거 감 잡으면서 저랑 한번 내비 보고 길을 찾아가 볼게요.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비를 보실 때 우리는 200m, 500m, 1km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300m 앞 방면 좌회전하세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일반 도로에서 시내 주행 이제 하실 때는 네비 보실 때 1km 이상이면 그냥 계속 가운데 직진차로 타시는 게 좋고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한참 가니까. 그리고 500m 정도 남으면 차로 변경 시작하셔야 되고, 그리고 200~300m 남았다.
서행하세요.
내가 좌회전 우회전 차로에 바로 들어가 있어야 돼요.
약 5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면 내가 내비를 보지 않더라도 초보분들이 내비를 보기가 힘들다, 운전이 아직은 지금 전방주시하는 게 힘들어서 내비까지 못 보겠다, 소리 들으시면 돼요.
약 300m 앞 고양시 방면 좌회전하세요.
소리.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300m 남았으면 집중을 하셔야 돼요.
이어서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집중. 그리고 내비에서 150m 얘기하면 이번에 바로 하시는 거야. 잠시 후라고 얘기를 할 거야. 150m 남으면 그렇지, 얘기하죠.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잠시 후라고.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좌회전 차로가 2개 이상이다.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그러면 내 다음 경로 보시고, 다음 경로가 200m, 260 다음에 바로 우회전이기 때문에 나는 좌회전을 2차로에서 하는 거죠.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래야 바로 오른쪽 차로를 탈 수 있으니까 이래야 내가 바로 우회전이 가능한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내비 보실 때는 이번 경로만 보시는 게 아니고 내비의 다음 경로까지 표시를 해줍니다.
우회전하세요.
그래서 반드시 다음 경로까지 체크를 하셔야 돼요. 바로 이제 우회전이죠. 50m, 40m 바로 코앞이고 우회전. 그 다음 경로 보시면 어때요?
약 4km 앞 좌회전하세요.
4km 가서 좌회전이니까 한참 간다는 얘기예요. 보통 1km가 한 1, 2분 이상은 가니까 4km면 거의 7, 8분 이상을 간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초보분들 시내 주행하실 때 내비는 200m, 500m, 1km만 기억하자. 그러면 부산까지 간다. 어디든 못 갈 데가 없다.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대신에 고속화도로라든가 우리 골목길은 또 약간 틀려요. 왜 그러냐면 고속화도로는 1km, 2km가 굉장히 금방입니다. 그래서 고속화도로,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는 한 1, 2km 남으면 나갈 준비하셔야 되고, 또 골목은 100m 안에서도 골목이 또 두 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 50m 앞에 또 골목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골목은 또 더 신경을 쓰셔야 돼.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내비를 보실 때 그 틀은 동일하기 때문에 초보분들이 일반 도로에서 먼저 내비 보는 연습, 그리고 200m, 500m, 1km에 대한 거리감을 잡는 연습을 하시면 어디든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약 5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하나는 내비를 일단 듣는 거 먼저 익숙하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운전이 조금 익숙해지신 다음에는 눈이 이제 조금씩 내비를 보면서 전방 주시하면서 이게 조금 멀티가 된다. 그러면 아는 길 먼저 동네부터 내비를 좀 켜고 돌아다녀 보세요. 그러면 내가 아는 길에 대한 거리감은 쉽게 다가오기 때문에 일단 아는 길부터 내비 키는 습관 들이시면은 훨씬 내비 보는 연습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내비 보시면 이번 경로와 다음 경로를 같이 표시를 해줍니다. 그런데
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가장 왼쪽 차로 이용하래요. 가장 왼쪽 차로죠. 150m 남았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잠시 후죠.
이어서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잠시 후 다음에 이어서면 바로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이 200m 안쪽이기 때문에 2번 교차로고요. 좌회전 하자마자 이어서 지하차도 진입 120m입니다.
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잠시 후면 2번 200m 아래 100m, 150m 남으면 잠시 후라고 내비에서 표현을 해줍니다.
약 2km 앞 고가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약 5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2km라고 하죠. 내비에서 2km 직진이라고 하죠. 그러면 내비 경로가 밑에서부터 위로 경로가 동선이 이어지는데, 일단은 지금 오른쪽으로 빠지는 게 아니고요. 1.8km가 남았고요. 요 거리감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초보분들은 보통 너무 미리 빠져버려요. 제가 일부러 가면서 경로를 한번 이탈해 볼 거예요. 경로를 이탈하면 내비에서 또 바로 잡아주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 초보분들이 너무 당황할 필요는 없어요. 내가 경로 이탈을 했다고 해도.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오른쪽 두 번째 차로, 오른쪽 첫 번째, 두 번째 차로죠. 근데 1km를 가라고 내비에서 지금 써있는데 표현을 해줬는데, 저는 1km를 몰라서 미리 한번 우회전을 해보겠습니다.
약 700m 앞 통일로 방면 고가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700m를 더 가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번에 요 정도가 100m고요. 제가 지금 우회전을 합니다.
약 500m 앞 평균 시속 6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이어서 고가차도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바로 경로 잡아주죠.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잠시 후 150m 남았습니다. 이번에 좌회전입니다. 바로 오른쪽 경로가 800m 후에 우회전입니다.
오른쪽 차로 회전하세요.
700m죠. 아직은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차선이 3개 나오기 때문에 지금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500m 남았기 때문에 제가 차로 변경을 미리 하나 좀 해놓는 게 좋겠죠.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지금은 500m 후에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 차로를 타고 있는 거죠. 그러면 2번 교차로가 아니고 지금 400m 남았기 때문에 그 다음 교차로가 되겠습니다.
약 300m 앞 고양시청 방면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버스는 그냥 무대뽀로 막 밀고 들어오죠.
우리 초보분들은 그래서 그냥 양보를 하시고 속도를 미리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절대 차가 끼어들 때 핸들을 틀어서 피하시면 안 돼요. 이거 중요합니다. 처음에 운전하시는 분들이 제일 위험한 게 자꾸 차가 비집고 들어오면 그 차를 피하려고 해요. 그러면 내 차로 이탈하면서 옆 차랑 추돌이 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차가 들어오면 그냥 브레이크로 속도만 감속시키시면 됩니다. 내 차로를 지키셔야지 사고가 나도 과실 여부가 훨씬 줄어들어요. 내 차선을 이탈하지 마시고 속도만 미리미리, 불안할 때 미리미리 줄이시면 됩니다. 내비 보시면 270m 후에 우회전이고요. 그리고 요 다음 경로를 꼭 보셔야 돼요. 250m 후에 우회전이라는 거는 우회전에서 바로 우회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회전에서 바로 오른쪽 차로로 붙으셔야 된다는 거죠.
안내를 시작할게요. 잠시 후 유턴하세요.
잠시 후 유턴입니다. 100m 정도 지금 남았고요. 그럼 2번에 유턴이란 얘기예요. 200m 안쪽이면 2번입니다. 지금 보행신호 중이라서 유턴이 가능하고요.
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가장 왼쪽 차로 이용하라고 하죠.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그럼 제일 왼쪽 차로. 지금 이제 좌회전 차로로 변경을 하셔야 합니다. 200m면 2번 교차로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신호 보이시죠? 2번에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잠시 후라고 표현을 해주죠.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이어서면 바로입니다. 좌회전 하자마자 100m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는 비보호 구간이기 때문에 앞에 차가 안 오니까 제가 비보호 좌회전 하겠습니다. 바로니까 바로 1차로에 붙으셔야 돼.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그렇죠. 잠시 후 좌회전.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중요한 거는 좌회전 하자마자 200m 안쪽 바로 우회전이에요. 그러면 좌회전 하실 때 차로가 두 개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오른쪽 차로로 변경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다음 동선에 맞춰서. 그럼 지금 비보호를 줬기 때문에 제가 좌회전을 해서 여기는 차로가 하나니까 바로 우회전을 쉽게 할 수 있겠죠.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2번이죠. 2번에 우회전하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네비 보실 때 이번 경로와 다음 경로까지도 보셔서 좌회전 특히 하시거나 우회전 하실 때 내가 옆차 방어하면서 바로 편한 차로로 가셔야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좌회전 하자마자 우회전 해야 될 수도 있죠. 우회전 하자마자 좌회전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때 네비 거리가 200m 정도면 바로라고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회전 차로가 여러 개면 내가 좌회전해서 바로 오른쪽으로 붙어야 되는 경우 오른쪽 좌회전 차로, 좌회전 차로 두 개면 2차로에서 좌회전을 하셔야 될 것이고, 만약에 내가 우회전을 해서 바로 왼쪽 차로로 붙어야 되는 경우는 우회전 하자마자 바로 왼쪽 차로로 차로 변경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네비 보실 때 200m, 500m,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1km에 대한 거리감만 잡으시면 어디까지 갈 수 있다? 부산까지 갈 수 있다.